코인 관련 투자 사기, 주식 투자 사기, 각종 리딩방 사기, 부업 사기까지 사기꾼들로부터 여러분의 삶을 지켜드리는 쉴드 일일구입니다. 상품권 거래를 통한 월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미끼로 피해자의 투자금을 갈취하는 사기업체 큐브티켓. 해당 사기업체의 웹사이트 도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기업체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등에 상품권 거래를 통한 원금 보장형 투자 방법이 있다는 허위 광고를 게시하여 투자처를 찾고 있는 피해자들을 모집합니다. 해당 광고를 보고 온 피해자들을 자신들이 관리 중인 텔레그램으로 유도한 후 미리 대기 중이던 바람잡이들이 우연을 가장한 수익 인증을 하며 텔레그램에 막 들어온 피해자들의 투자 심리를 부추깁니다. 초기에는 소액의 투자를 권한 후 사이트를 조작하여 수익을 보여주고 해당 금액을 출금시켜주며 피해자의 신뢰도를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후 사기업체를 신뢰하게 된 피해자가 고액의 투자를 하게 되면 다시 사이트를 조작하여 수익을 안겨주지만 피해자가 출금을 요청하거나 원금을 회수하려고 할 시 출금을 막고 여러 이유를 빌미로 추가 입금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추가 입금을 해도 출금은 처리되지 않으며 결국 피해자는 기존 입금한 투자금과 추가로 입금한 금액까지 전액 갈취당하게 되는 사기 유형입니다. 사기를 당했다면 즉각적인 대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골든타임 내에 피의자를 추정하지 못하면 피의자는 재산은닉, 자취를 감추는 등 영영 찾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기 피해 금액을 되찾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사기가 의심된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저희 쉴드 일일구는 피해자분들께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비용이 들지 않으므로 도움을 꼭 받아보세요.